4과 시험 추가된 거. 자, 할게. <clears throat> 자, think back 다시 생각해 보세요. 그지? 마지막 시간. 어떤 시간? 네가 해안에 휴가를 갔던 어디 완벽한 조화와 함께. 뭐의 조화야? 재미와 <clears throat> relaxation 휴식과 그 다음에 fine dining 훌륭한 <clears throat> 뭐 저녁이지 뭐 식사. 그치? <clears throat> 됐고 그 다음에 would you like some second? 한 번 더 원하십니까 이거지? 다음 check out 해라. 마이애미 비치를. 너는 특별히 즐길 것이다. 음식을 마이애미에서. 왜냐하면 이 음식이 신선하기 때문에. 다음 채소는 지역에서 생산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요리가 정성스럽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셀럽 셰프에 의해서. 여기 보면 그냥 made를 쓰지 않고 craft가 뭐야? 좀 정성 가지고 만들었다 이런 뜻이. 수동태니까 만들어졌다. 그렇게 많은 이유가, 그지? 이유가 있으면서 without의 반대말이야. 없다면이잖아. 그렇게 많은 이유가 있다면 어떤 이유? 너가 마이애미에 가야 하는, 그지? 무엇을 너는 기다리겠습니까? 그지? <coughs> 됐고 <clears throat> 여기는 관계부사인데 외우자고. 다 외웠겠지만 선행사가 장소, 방법, 시간, 이유가 있어. 그러면 <clears throat> 관계부사는 뭐 있어? where이지. <clears throat> 방법일 때 how, 시간 when, 이유 why. 뒤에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완전하지. 또 완전하긴 한데 <clears throat> 앞에 있는 누구? 장소, 방법, 시간, 이유에 부사나 부사구가 뒤에 있었어. 장소, 방법, 시간, 이유에 부사나 부사 구가 있었어. 부사나 부사 구가 있었어. <clears throat> 그러면 얘가 뭐 된다? 앞에 있으니까 생략이 되는 거야. 그래서 남는 게 이거지. 그래? <clears throat> 그런데 <clears throat> 해석은 주어가 동사한 장소, 주어가 동사한 방법, 주어가 동사한 시간, 그 다음 주어가 동사한 이유인데 앞에 장소에 따라서 in, on, at which로 바꿀 수가 있지. 그치? 상대적으로 크고 작고 정확하고 뭐 이런 건데 in, on, at 중에 뭐가 들어가냐를 묻진 않지, 그지? 방법은 in which 이런 식으로 할 때 다 시간은 시간이랑 장소랑 뭐 똑같지.
In order which. 얘는 for which. Which는 왜 써요? 앞에 장방시가 사물이니까. 그렇지? 다음. The way랑 how는 다시 장소일 때는 뭐였지, 선행사가? 대표. 얘만 되는 게 아니라 the place. 한 칸 띄고 방법. The way. 시간. The time. The reason. 그지? 근데 특히 the way how는 같이 못 쓰잖아. <clears throat> 어떻게 써? The way만 쓰고 how만 쓰고 또는 the way 대신에 the way in which. 그지? 물론 관계부사 that도 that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 알 거야. 많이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알겠어? 그럼 여기도 in order which 얘는 for which로 바꿀 수 있는 거야. <clears throat> 알겠어? 자, 아, 하나만 더 보자. 아, 일단은 <clears throat> 아직도 이해 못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 자, 일단 이것은 집이야. This is 이것은 집이다. 그녀가 집에 산다. It이지. 두 문장 결합할 때 and 쓰면 끝나는데 and를 안 쓰는 방법이 있어. <clears throat> And 써보자, 일단. <clears throat> 근데 <clears throat> 얘를 연결하면 <clears throat> 대명사지. 그 얘와 <clears throat> 하우스가 연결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관계 <clears throat> 두 문장 관계 시키는데 <clears throat> 대명사 연결시키니까 관계 대명사. 그래서 누가 와야 돼? Which 쓰면 돼. Which 쓰고 <clears throat> she lives in 쓰면 끝나는 거야. 그지? <clears throat> 근데 이 in을 앞으로 보낼 수 있지. 보내고 which she lives 이렇게 되지. 근데 in which가 뭐야? 집에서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in which를 또 뭐로 고칠 수 있어? 그냥 장소니까 where로 바꾼 거야. 맞지? 그럼 where이야. 그래서 where는 in which로 바꾸는 거지. 그러니까 다른 게 다 똑같이 여기 있는 게 적용이 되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where이 되면 뒤에는 she lives까지만 쓰면 되는 거야. 따라서 관계 부사는 관계 다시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라는 게 나오는 거지. 맞아요? 외우셔. 외우시라고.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다.
그래서 문제 보면 <clears throat> can you 말해줄 수 있습니까? 이유를. 어떤 이유? 너가 빡친. 그래서 why you are upset. 그지? 다음 여기는 다른 날인데 어떤 날 우리가 논쟁을 했던 어떤 지점? 집이 서 있곤 했었던. used to는 뜻이 1번 하곤 했다, 2번 였다. 여긴 하곤 했다. <clears throat> 그지? 였다에서 였다. 상태를 나타내. 그지? 자, 본문에 뭐로 나와 있냐? This family, 이 가족은 가지고 있다. 안전한 장소. 안전한 장소 뭐야? 사물이지. 사물이니까 뭐로 바꾼다? Where. In, on, at which 중에 하나 쓰면 된다니까. 그지? 어떤 장소? 그들이 놓을 수 있는 그들의 머리를. 이때 lay도 조심해라. 짧자 긴 타. 뒤에 목적 있으니까 목탁, 탁, 타동사야. 그러니까 긴 거, 긴 타. 긴 타. Lie, lay, lain 보다 lay, laid, laid가 길어. 기니까 여기서 온 거라고. 까지 외워야 돼. 응? <clears throat> 다 있습니다. 이유가 있다. 어떤 이유? 보통 사람들, 나와 같은 보통 사람이 원하는. 여기는 S 붙이면 안 돼. 수일치. 어? People을 복수니까 <clears throat> for which로 바꿀 수 있겠네. 여기 in, on, at which 중에 하나 바꾸면 되고. 됐어요? 요까지 알아도 이거 모의고사 지문에 나오니까. <clears throat> 알겠어요? 바꾼다면 사물이니까 for which, 시간이니까 in, on, which, 장소니까 in, on, at which 중에 하나. <clears throat> 자, 여기는 형부 enough to부정사지. 형부 똥침 enough to부정사란 말이야. 그래서 형부를 강조하는 거야. 형용사하다, 부사하다, 충분히. 근데 또 enough를 또 강조해. 이거 할 만큼. 강조에 강조가 된 게 enough to라고. 그러니까 얘는 강조하려고 왔으니까 없어도 되잖아. 그러니까 부사용법이지 뭐야. 얘는 부사고. 그래서 enough는 부사일 때는 꼭 수식하는 말 뒤에 온다는 거. 형용사, 명사 쓰이는데 그때는 순서가 바뀔 수 있어. 근데 얘는 고정이야. 그래서 문제는 여기서 집중 출제가 되는 거라고. 다음 문장 주어랑 다를 때 의미상 주어 명시는 to부정사 앞에 for명사 주체를 써준다. 기억하시고. <clears throat> Simple 간단하다. 이 simple이란 말을 강조한 거야. 충분히 뭐하기에? 서브할 정도로 충분히. 그 주 동안에. <clears throat> Yet 그러나 맛있다 또 충분히 뭐 즐기기에, 그지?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충분히 간단해요. 서빙하기에 그 주 동안. 근데 있잖아. 간단한데 맛있어. 충분히 즐기기에. 이런 Italian meatball은 can be cooked. 미트볼이 요리한 요리 되냐? 되니까 be cooked야. 그러면 얘도 can cook이 맞냐? can be cooked가 맞냐? 정답 be cooked. 그리고 테이블 위에서 less than 30분 이내로. <clears throat> Just throw 던져라. 던져 어디 요 저 재료를 그릇에 사발에. 그리고 섞어라 그것들을 함께. 무엇이 더 쉽니? 그들은 no doubt 틀림이 없어. 그지? 틀림없이 will 조동사 soft 하고요. Yummy 할 겁니다. 또 충분히 뭐 하기에?
Great kids meal. 아, 대단한 그런 아이들의 그 <clears throat> 식사가 되기에 충분히. 됐어요? 다시 한번. Soft와 yummy를 강조한 거야, 누가? Enough가. 근데 enough 가지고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또 too가 또 붙인 거야. 알았어? 외워버리세요. 응? 외워. You can serve. 넌 서브할 수 있다, 그것들. Over rice. <clears throat> 그제? 쌀과 심지어 potato 함께 위에다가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rice 더 그거 응? 거기에다가 너는 서빙 그것들을 곁들일 수 있다. 그래서 rice 1번, potato 2번, 2분 가로. 다음 따라가라 이 레시피 조리법 그리고 즐기세요. 자, <clears throat> 처음에 old와 enough와 strong이 있었는데 얘를 강조하는 거야. 충분히 나이가 들었어. 충분히 스마트해. 충분히 뭐해? 강해. 근데 더 강조하고 싶은 거지. Too to to를 또 붙인 거야. <clears throat> 오케이? 자, to vote 뭐 하기에? Election 선거에서 투표하기에 충분히 나이가 들었다. 자, 두 번째 solve. 이 문제를 for himself 혼자 힘으로 그 사람 혼자 힘으로 풀기에 충분히 스마트하다. 세 번째 우리 팀은 강하다 충분히 뭐하기에? Beat 이기기에 다른 두 누구를 뭐야 잘 뭐, 팀 teams 두 팀을 물리치기에 충분히 강하다. 됐지? 그래서 얘도 이제 교과서 지문에 있는 거 찾으라는 얘기인데 교과서 지문에 이 장소는 not big 크지 않아. 끝났다고 원래 끝났어. 근데 충분히 크지 않아. 강조한 거야. 근데 또 얘를 또 강조해. 그래서 모든 가족 멤버를 수용하기. 하우스가 주거를 제공하다. house지 동사에서 썼으니까 명사를 하우스. 그래서 주거를 제공하다, 집을 제공하다. 그지? 뭐 수용하다. 됐어요? 그래서 얘는 무조건 어순이다. 어순. 단어 흩어뜨려 놓고 쓰라고 나오겠지. 그럼 무조건 형부 용돈 줘. 안 줘? 똥침 놔. 이렇게 하라고. 외우라고. 형부 enough to부정사. 형부 똥침 enough to부정사. 반드시 해라. 다시. For 의미상주어는 또 그 <clears throat> 명사 지문에 나오잖아. 그래서 to부정사 앞에 for명사가 온다는 것까지. 그러면 마무리가 다 된 것 같아. 그지?